잘키우자티비에 오신 학부모 시청자 여러분, 어, 이번 영상에서는 영어 단어 공부에 대하여 어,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여러분의 이해를 돕기 위하여 있는 힘을 다해서 영상을 제작하다 보면은 조금 길어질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영상만큼은 그 중요한 부분이 많으니까요. 집중하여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어, 영어 단어를 가장 확실하고 수월하게 완성시키는 그런 방법이기 때문에 어, 이것을 그 실행하는 방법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. 그래서 상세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영어라는 그 언어를 배우고 자유롭게 구사하기 위해서는 일단 가장 중요한 것이 어휘, 그 즉 단어잖아요. 그 단어의 단어가 의미하는 것을 정확히 알고 또 많이 익혀야 어, 또 적합하게 또 사용해야 표현력도 좋아지고 정확하게 의사 전달도 되는 거잖아요. 어, 그런데 거의 모든 학생들은 이 단어의 의미를 어떤 방법으로 많이 알려고 노력하나 살펴보면은 하나하나 그냥 단어 하나하나를 강제로 암기를 하고 있잖아요. 이렇게 암기하는 방식으로는 영어를 십수년을 하고도 영어로 말 한마디 제대로 못하고 알아듣지도 못하는데 이거 한번 잘해보겠다고 또 뭐 어학연수니 해가지고 거액을 들여서 외국으로 나가는데요. 막상 그곳에 나가보면은 거기서는 단어를 암기를 하나요? 거의 단어 암기를 안 할 거예요. 그래서 어, 국내에서 영어를 배울 때 정말 힘들고 짜증나고 어, 천재도 어, 하기 힘든 방법으로 영어 공부를 하니까 거의 모든 아이들이 영어 공부를 하기 싫어하지만 어쩔 수 없이 어, 단어 암기라는 일종의 고문을 당하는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. 이게 어, 뭐 매일 이십 개씩, 일주일에 백 개, 한 달이면 사십 개, 사백 개, 뭐 이렇게 일 년에면 오천 개 이렇게 계획을 잡아놓고 이런 암기를 하는 건요. 이거는 시키는 사람이나 하는 사람이나 다 지독한 고문을 하고 고문을 당하고 그러고 있는 것입니다. 그 고통 중에 또 가장 괴로운 것은 기껏 고문당해서 어느 정도 어렴풋이 알고 있는 내용을 빛의 속도로 또 잊어버리잖아요. 이 망각이라는 거. 이게 제일 괴롭죠. 그러니까 공부가 하기 싫은 거예요. 그리고 어, 예를 들면은 어, 그리스 신화에 시시포스의 굴레라는 거 있잖아요. 시시포스에게 던, 그 내려진 영원한 벌로 절벽 아래서부터 쉬지도 못하고 돌을 낑낑 이어, 이어서 밀어서 어, 정상에까지 갖다 놓으면 이 돌은 또 아래로 스르르 굴러 내려가고 또 쫓아 내려가서 쉬지도 못하고 또 낑낑거리고 또 위로 올라가서 어, 갖다 놓으면 또 굴러가고, 이게 시시포스가 받은 형벌, 이걸 한번 생각해 봅시다. 거의 비슷한 영어 단어 암기나 다름이 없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드는데요. 아마도 우리가 영어 단어를 암기하는 방법, 즉 스펠로 암기하는 것은 이 시시포스가 받는 그 고통, 어, 우리는 이런 짓을 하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. 이게 얼마나 힘들겠어요. 이 바위돌은 평생 쉬지도 못하고 올라가면은 내려오고, 올라가면은 굴러떨어지고, 암기하면은 잊어버리고, 또 암기하면은 잊어버리고. 도대체 아이가 무슨 죄를 지었기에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시시포스처럼 평생 고통을 받는 영어 고문을 시키는 건지 모르겠습니다. 암기시키고 회초리를 들고, 잊어버리면 또 회초리를 들고, 또 어떤 사람은 어, 뭐 활자가 한 스펠이 한 사십오 개쯤 되는 뭐 진폐증이라는 단어를 갖다 제시하면서 영어 단어는 외우는 게 아니고 이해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데, 그래서 뭐 이해를 하라고요? 이게 무슨 고사성어도 아니고 사자성어도 아니고 이해라니, 이해해서 될 일이 아니거든요. 어, 영어 단어 공부는 이따위로 현혹시켜서 안 됩니다. 어, 국어든 영어든 독일어든 어휘는 이해하는 것이 아니고 인식하는 것입니다. 인식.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. 암기하거나 이해하는 것이 아니라 인식하는 것입니다. 단어를 쪼개서 그것을 뭐 순서대로 뭐 암기를 해라 뭐 그런 말인데, 어, 그 욕, 이해하라, 이해해서 그 단어를 암기하라는 얘기가 쪼개서 뭐, 어, 뜻을 알고 이거 욕 나옵니다. 어, 영어 단, 영어 공부를 하는 데는 영어 단어를 외우는 방법 뭐 이런 거, 어, 저는 그, 그런 방법 안 썼습니다. 어, 영단어는 암기도 아니고 이해도 아니고 언어의 속성, 그 언어가 가지고 있는 속성이 있거든요. 언어의 속성 그대로 자주 보고 자주 쓰고 듣고 말하고 하던 중에 뇌리에 이렇게 인식이 되는 것입니다. 아주 쉬운 것을 뭐 쪼개서, 어, 더 배울 것이 또 많도록 해가지고 뭐 어근, 뭐 어원 이런 거 따지지, 그렇게 해가지고 그 영어 단어를 암기해라. 뭐 영문학자도 아니고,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영어 단어를 배우는 거는 인식하는 것입니다. 인식. 어, 시중에는 정말로 어, 다양한 영단어 암기법이 있고요. 뭐 영단어 암기에 도움이 되는 각종 기기도 많이 있습니다. 문제는 얼마나 열심히 하느냐, 열심히라기보다도 얼마나 부지런을 떨어서 정기적으로 하느냐에 달려 있겠죠. 아이들에게 단어를 쓰면서 스펠로 암기시키지 마세요. 어, 천재가 아니라면 백 퍼센트 실패를 합니다.
암기 자체가 고문과 같은 고통으로 다가와서 영어 공부를 하기를 싫어하게 됩니다. 예를 들면은 뭐 저희가 잘 키우자 티비잖아요. 어, 외국 사람이 어, 잘 키우자 티비라는 단어를 외운다고 합시다. 그럼 어떻게 외울까요? 우리는 이렇게 외우잖아요. 어, 스펠로 잘 키우자를 쪼개가지고 어, 지읒, 아, 리을, 키읔, 이, 이응, 우, 지읒, 아. 이거는 잘 키우자. 이거 어떻게 외워요? 이거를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게 이렇게 하고 있잖아요. 이건 천재도 천재, 천재, 백자승이 되는 두뇌를 가진 사람도 이거 하기 힘들어요. 이렇게 암기를 한다면 이건 천재도 불가능하죠. 우리가 영단어를 스펠로 암기하면 그거, 아, 뭐, 어? 잘 키우자를 지읒, 아, 리을, 키읔, 이, 이응, 우, 자, 지읒, 아 이렇게 외우는 거하고 똑같잖아요. 이렇게들 많이들 하는데 이제 이렇게 하지 마세요. 이거 진짜 좀 모자란 사람들이 하는 거거든요. 아, 제가 잘못했습니다. 제, 제가 말이 모자란 게 아니, 모자라다는 뜻이 그런 게 아니고, 어, 충분치 않다로 정정을 하겠습니다. 영어로 not enough. 그 모자란다 그러면 듣는 사람 기분 나쁘잖아요. 아무튼, 어, 이런 식의 그 스펠을 암기하는 식의 그런 식은 하지 말고요. 미국 현지 아이들처럼, 어, 인식하는 방법을 써야 되겠죠. 그래서 미국에 가면 좀 not enough한 아이들이 있잖아요. 어, 그런 애들이 에, 더, 어, 영어를 말 잘 하잖아요. 한국에는 똑똑하고 천재 같은 애들이 얼마나 많은데 그런 애들은 한국 애들은 잘 못해요. 그래서 제가 오늘 이 얘기를 드리고 있, 있거든요. 스펠로 암기를 안 해도 미국말 잘 해요. 미국에 있는 애들은. 어, 우리는 어떤가요? 초등학교 십이 년을 공부해도 수능 일 등급을 못 받으면 분명히 배우는 과정에 문제가 있다는 것이죠. 영어는 다들 배우지만은 결국 구십오 퍼센트는 일 등급을 못 받아 좌절하는데요. 참, 이 등급을 받고도 기뻐하는 아이들은 또 뭐예요? 십이 년이나 영어를 배우고 열여덟 년 안 배운 게 천만다행이죠. 이거 열여덟 년 발음 잘못하면 큰일 나니까. 저는 아이들에게, 어, 영어 단어 암기를 힘들게 암기를 시키지 않습니다. 하루에 열 개씩 한 달에 삼백 개 뭐 이런 지혜롭지 못하고 쓴 양아치 같은 방법은 안 써요. 어, 충분치 않은 사-, 사람들이 쓰는, 어, 어, 천재 같은 방법이죠. 예, 망각의 속도가 어마무시하게 크니까요. 저는 이렇게 합니다. 즉, 언어학적 접근을 시켜준다는 것입니다. 말이라는 것은 자주 쓰지 않으면 잃어버리게 돼요. 제가 그 한 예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영화 캐스트 어웨이에서, 어, 탐 행크스가, 어, 무인도에 오랫동안 조난당하던 끝에 어, 그 무인도 바다에서 섬으로 올라온 어, 윌슨 회사에서 만든 배구공을 주워서 어, 만지다가 이게 손을 다쳐가지고 배구공에다가 이렇게 핸드 프린팅으로 한 거죠. 피로. 어, 이렇게 놓고 보니까 이 사람 얼굴 같잖아요. 이렇게 눈 있고 코 있고 입 있고. 그래서 이거를 어, 사방에 갖다가 옮겨 놓으면서 어, 볼 때마다 윌슨 윌슨 이러면서 대화를 합니다. 그래서 그 저쪽에도 이렇게 놓고도 윌슨아 뭐 잘 잤냐, 아침 뭐 배는 안 아프냐, 어, 뭐 내일은 날씨가 어떨 것 같으냐 이렇게 대화를 합니다. 또, 어, 수영을 갔다 와서도 또 이렇게 야자수 나무 꺾어진 위에다가 이렇게 얹어놓고 어? 그 잘 갔다 왔지, 죽을 뻔했잖아 뭐 이러면서 또 대화를 합니다. 그리고 또 이 벽에다가는 이렇게, 어, 글씨를 써가면서, 어, 글씨를 잊어버리지 버리지 않으려고 이렇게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결국, 어, 무인도에서 구출되었을 때 이 톰 행스는, 어, 영화상에서는 말을 잘 합니다. 그 말을 못하는 예는, 어, 예를 들면은, 어, 이 차 대전 때, 어, 일리핀 한, 어, 저 필리핀 군도 섬에서 삼십 년 만에 구출된 오노다 히로라는 일본군 장교입니다. 이 사람은 삼십 년 동안 전쟁이 끝난지도 모르고 그 안에서 갇혀 있으면서, 어, 항복을 안 했던 거죠. 그런데 이 사람이 구출되었을 땐 말을 다 잊어버려가지고 의사소통이 안 되었다고 그럽니다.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필요에 따라 자주 쓰는 것이 말과 글입니다. 그래서 의도적으로 부지런만 떨면은 외국어인 영어를 잘 하는 것이고, 일종의 암기 형태로 영어 공부를 하는 것은 망각의 속도를 따라가지 못하기 때문에 영어를 못하게 된다는 것입니다. 거기에 부수적으로 따라오는 것이 이 시시포스처럼 고통 속에서 쓸데없는 짓을 많이, 아무런 성과가 없는 짓을 많이 한다는 뜻이죠. 자, 각설하고요. 에, 첫 번째로 그 아이에게 영어를 쓰기를 시작할 땐, 어, 활자체 말고 필기체를 쓰도록 유도해 보세요. 영어 단어 공부에는 활자체보다 필기체가 여러모로 유리합니다. 여러분, 그 what, what, o가 무슨 뜻인지 모르시죠? What, what, o요. 이거 뭐 영어냐, 뭐, 뭐 독일어냐, 뭐 일본어라고 보는 사람은 없을 거고요. 자, 우리가 보시다시피 이거는, 에, what, what, o 이렇게 써놓고 보면 이거 왔었어 아니에요. 이거 우리나라 말이죠. 이거를 띄어서 활자체로 하면은 what, what, o가 됩니다. 근데 외국 사람들은 절대로 이거 what, what, o 이렇게 안 해요. what, so, so 이러죠. 그래서, 어, 이게 우리나라 맞잖아요. 우리말 맞잖아요. 영어도 마찬가지로 필기체로 이렇게 midnight Is blue. G O O D M O R N I N G good morning, 좋은 아침이 아니고요. Good morning 이런 식으로 필기체로 연습을 시켜줘야지 머릿속에 잘 들어오고 발음도 정확해진다는 그런 말씀입니다. 어, 아마도 요즘 애들 필기체라고 그러면 그게 뭐지요? 뭐 그럴 겁니다. 뭔가 잘못돼도 한참 잘못된 영어 교육이죠. 꼭 필기체를 쓰시되 활자체로 M O R N I N G good morning 이런 식으로는 절대 시키지 마시기 바랍니다. 부탁드립니다. 자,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어, 지금까지 뭐 길다면 길게 제가 설명을 드렸는데요. 영어는, 영어는 암기하는 것이 아니라 어, 언어적으로 인식을 하는 것이다. 이 점을 설명하기 위해서 그렇게 긴 시간을 소비했는데요. 뭐 길다면 길겠지만 어떻게 보면 굉장히 짧은 시간이지만 에, 여러분께서 제 설명을 듣고 마음속에 꼭 들어오시라고 제가 그렇게 설명을 드린 것이고요. 어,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여러분 자녀에게 해줄 그 영어책 교재를 어, 선보이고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, 지금 만약 중학생이라면은 어, 이 책은 다 알고 계실 거예요. 마더텅에서 나온 어, 삼천팔백 제라는 거예요. 이거 일 학년, 일 학년 과정, 일 학년일 때는 일 학년, 이 학년 올라가면 또 이 학년 것도 하고요. 삼 학년 올라가면 삼 학년. 제가 볼 때에는 이거 세 권이면 중학교 때 다른 거 할 필요 없어요. 이것만이라도 제대로 하면은, 어, 되는데, 어, 저는 중학교 과정에서 이것도 건너뛰라고 하고 싶은데 요즘 고등학교 내신에서 아주 지엽적인 문법 문제가 나오기 때문에 한 문제 나오거든요. 그거 틀릴까봐 이것을 하라는 겁니다. 뭐 그것만 아니라 이거 하면은 영어가 거의 완성이 됐다고 보는 거예요. 제가, 어, 우리 아들 같은 경우는, 어, 이 맨투맨에서 나온 기초 영어 이거 중학교 때 딱 이거 한 권 했거든요. 이거 한 권하고, 어, 세듀에서 나온 어휘끝이라는 이 어휘 교재 이거 두 권 가지고, 어, 수능에서 두 번 다 영어 만점을 받았어요. 이게 완전히 뼈대가 되는 거거든요. 그래서 이걸 탄탄하게 완벽하게 자기 걸로 만들었을 경우를 말씀드리는 겁니다. 뭐 대충, 어, 봐가지고 일 등급 안 나오는데요. 만점 안 나오는데요. 그러면 할 말 없어요. 자, 중학교 삼 년 동안 이거 못 하겠습니까? 이거? 그리고 고등학교 삼 년 동안 이거 못 하겠습니까?
부지런하지 못하면은 못하는 거죠. 그렇게 힘들이지 않고 했거든요. 이걸 어떻게 공부하느냐는 제가 다, 이거 좀 길기 때문에 다음 편에서 상세히 설명을 드리겠지만 지금은 이렇게 간단히 설명을 드릴게요. 이거 두, 두 개만 가지고도 수능에서 영어, 어, 한 개 틀리는 게 아니라 만점이 나온다는 거. 그리고 여러분들이 아까 중학생이라면은, 어, 이 마더텅 교재 세 권을 말씀을 드렸는데요. 자, 삼 학년이라면 한 권을 두 달씩 잡고 시키세요. 삼 학년이라면. 이거 기본 코스니까요. 이거 하다 보면 굉장한 그 문장들이 머릿속에 들어올 거예요. 그래서, 어, 이게 어느 정도 돼 간다 그러면은, 어, 여러분들이 고등학교 가서 이 학년 때까지 내신 만점이 나오려면, 내신 영어 만점 일 등급을 넘어가려면 요거 딱 두 권이면 됩니다. 두 권. 이건 천일문이라는 책하고요. 어, 아, 중학교 때 이 천일문 하고 어휘책은, 어, 이게 그 어휘끝 아마 이게 스타트인데요. 어, 교재가 저 전에는 어휘끝 스타트라고 이렇게 나왔어요. 어, 강의도 있는데요. 이 강의가, 어, 천일문이 나왔을 때 이거 굉장히 센세이션을 일으켰거든요. 난리가 났었어요. 뭐 이렇게 좋은 책이 있냐고. 그래서, 어, 이 책을 갑자기 찾으니 안 나오는데, 어, 이 천일문을, 어, 이 책, 처음에 이 책 천일문 이거 한 권에다 어휘 붙이면은 수능에서 재수 없으면 하나 틀립니다. 그만큼 중요해요. 천한 가지 문장을 머릿속에 넣었을 땐 독해력이 굉장히 빨라지거든요. 근데 이걸 처음 만들었을 땐 그 동영상이 어떤 애들이 자꾸 그 퍼뜨려 가지고 피티피로 퍼, 어, 퍼뜨려 가지고 그 공유를 하는 바람에, 어, 동영상을 가지고 이 작자가, 어, 재미를 못 봤죠. 그래서, 어, 그 다음에 이제 구문만 더 나온 게 또 이런 노란 책, 이 구문 전문으로 이렇게 딱 두 권 만들었어요. 이거 두 권 하면 뭐 대학교 가서도 전혀 문제가 없어요. 영어적인 문제, 어휘 빼놓고. 그래서, 어, 굳이 이것까지는 할 필요는 없고요. 이것까지는 할 필요 없고요. 어, 이거 한 권이면 되거든요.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또 이것도 그 강좌가 다 유출이 돼가지고, 어, 힘들어지니까, 어, 천일문을 또 이렇게 또 바꿨댔어요. 이렇게. 이렇게 바꾸고, 어, 요즘에 와서 천일문이 다시, 어, 또 여러 가지가 나오지만 이거 딱 한 권, 베이직, 천일문 베이직, 베이직 보이시죠? 파란 글씨로. 이거 한 권이면 됩니다. 이거 한 권에, 어, 중학교 어휘끝, 고등학교 이 학년 때까지 어, 필수 어휘가 들어있는 이 어휘끝, 조그만 하죠. 이 손바닥 크기. 요거 하나는 어, 완벽하게 암기를 시켜 놓는다면 언제까지요? 고등학교 이 학년 때까지는 수능, 저기 내신 영어 일 등급. 어, 이것만 하는 게 아니라 가면 또 교과서가 있잖아요. 그 교과서를 보충해 주면은 뭐 충분히 안 틀리고 만점으로 어, 영어 내신은 일 등급을 받을 수 있다. 이 다음 강좌에서는 이 책을 가급적이면 구입을 하셔가지고 제가 시키는 대로 메모를 해가면서 그렇게 시켜주면은 수월하게, 수월하게 암기를 딱히 안 해도 어, 다 내 것으로 한꺼번에 확 들어오게 만들어 드리거든요. 그, 그런 방법을 그 다음 영상에서는 소개를 시켜 드리겠습니다. 어, 그 영어 공부 다른 거 필요 없습니다. 제가 하라는 요- 이것만 하면은 어, 뭐 충분하니까요. 그래서 어, 이어진 이 편에서는 어휘끝, 어휘끝, 이 빨간 책, 이 고등학교 가면은 어, 이 수능 어휘만 또 따로 모아놓은 거 있어요. 어, 이거 이거는 뭐 여유가 되는 애들은 중학교 때 해도 됩니다. 뭐 이것까지 끝냈다 그러면 고등학교 때 손 볼 필요가 없어요. 그냥 교과서나 슬슬 읽어가다 하면 뭐 영어는 뭐 시험 때 딱히 공부를 안 해도 어, 범위가 이렇게 주어지면 여기서부터 난다 이러면 어 그래 한번 이렇게 이렇게 훑어보고 가면 다 만점 맞습니다. 그래서 지금 당장 필요한 건 중학교 때 꼭 이것을 해가지고 가면 고등학교에 가서 문제가 없다. 그래서 이 책 출판사나 저자하고는 전혀 면식도 없고 저하고는 관계가 없어요. 제가 해보니까 어, 우리 아이들, 제가 가르쳐본 애들, 그 수많은 애들 영어 만점 맞는데 이거면 충분하니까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. 그래서 뭐 이거 선전했다고 저한테 뭐 땡전 한번 들어오는 거 아니니까 오해하지 마시고요. 그래서 어, 이걸 통째로 머릿속으로 이렇게 집어 넣어주는 방법을 구체적으로 다음 편에서는 말씀드리겠습니다. 어, 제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어, 다음 편을 기다리며 어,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어, 기대를 해주시기 바랍니다. 에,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